전반 후반이 바뀌고 스타트 라인이 옛날 후반이 전반 라인이고요. 오늘 필리피노 페어웨이 상태하고 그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캐디피를 어떻게 걸고 해야죠. 예? 자, 뭐 캐디 뭐 티비, 예, 팁, 예.
캐디 팁? 오케이. 팁만 걸면 되나?
예. 뭐
그러면 어떻게 다이다이로? 나 줄 거야?
다이다이 뭔 돈이죠?
아,
아, 왜 그러세요?
아, 우리 여기서만 받아 그럼?
아이, 다 다이다이죠.
다이 다이다이예요. 뭐
아, 왜 이렇게 또 얘기가 달라? 올 때만 하나하나씩 받겠다 그러더니.
할 것도 아닌데 대신 그 대표님 네.
<laughs> 오케이.
후치 있습니다. 아, 예, 예. <laughs> 예. 살짝 이렇게, 이렇게 경자하게.
오늘 구찌를 누가 먹을지 한번 봅시다.
예.
자, 캐디 팁 내기 대회. 일단 영배씨니 카메라에 있는 자체가 구찌거든. <laughs>
샷.
어, 이거는,
오픈돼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에, 거기 저 들어올 거예요.
이게 원래 옛날 후반 라인이 더 어려웠었는데, 그죠? 이게 스타트가 지금 그러니까 어려워진 거야. 네. 오래간만에 영상이니까 한번 영상 보시면서 페어웨이나 그린 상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페어웨이는 지금 사실 우기 때 저 클럽 필리피노 같은 경우가 페어웨이가 안 좋은데, 여기는 비가 많이 안 왔는지 조금 페어웨이가 괜찮은 편입니다. 오늘 영상 관전 포인트는요, 저희 세 명 뭐 간단한 내기도 있지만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들 뭐 세부골프티비 항상 페어웨이, 그린, 지금의 현재 상태는 어떤지 영상으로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그린은 어떤지 한번 좀 보겠습니다. 아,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오, 나이스!
음, 내가 잘 넣네, 그거.
야, 오케이.
고기? 아, 출발 나쁘지 않아.
일 번 그린은 그냥 so so하네요. 예. 예전 사인 맵은 아직 후반 라인 십일 번 이걸 안 바꿔놨네요. 새로운 표지판은 이 번입니다. 공 사자마자 잃어버리시네? 어?
딱이야.
필리핀도 이렇게 영상으로 보면 또 굉장히 또 다른 산에 이렇게 둘러싸여 있어 가지고 풍경이 괜찮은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페어웨이도 뭐 상태 상당히 양호하네요. 지금 그린이 조금 일 번 같은 경우는 안 좋았는데 이 번은 어떤지 전체적인 그린도 영상으로 한번 체크해 보시죠. 네, 지금 세부골프티비에서는 삼 박 오 일을 오시면 음, 알타 이외에 막탄 일 회를 배정을 많이 해드리거든요. 뭐 필리피노도 일 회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은 이제 세부골프티비 카카오톡 채널이나 네이버 밴드로 문의 주시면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세부골프티비 삼 박 오 일 뭐 골프 자유여행은 여러분들이 만드시는 여행이니까요. 샘플 뭐 카카오톡 채널에 나와 있는 삼 박 오 일 일정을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일정에 일수, 원하는 호텔 다 맞춰드릴 수 있으니까요. 편하게 문의 주시면 자유 골프 자유여행 하시는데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큰일났다. 아이고 큰일났다. 지금 필리피노 같은 경우는 조금 그린이 많이 좀 죽어있는 게 있네요. 백 퍼센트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린이 조금 안 좋네요. 예.
와.
바이바이. <laughs>
아유, 뒷땅.
지금 화이트 티 박스는 너무 안 좋네요.
어, 좋다. 예. 자.
사 번 홀입니다. 뭐 지금 뭐 좀 핸디 좀 드리려고 오비 두 번 까드렸는데 다들 거부하셔가지고. 아니, 영배 씨는 생각 안 하겠어. 난 안사님만 생각할래. 한 사람만 제끼면 되잖아. 네. 오케이. 일단 안사님은 제낀 것 같아.
그, 큰일 났네, 이거 오늘. 많이 꽂아버렸어.
필리피노도 예전 같지 않게 페어웨이가 조금 예전만큼 좋진 않은 것 같아요. 네. <laughs> 이게 건방지게 손만 나가야지. <laughs>
됐다, 힘!
오케이. 아, 이거 너무 잘했네요. 또.
한국 분들이에요. 싸니까 주말 요금으로. 알타랑은 차이가 많이 나니까. 일요일날 클럽 필리피노로 많이 찾습니다. 많이 찾는 이유가 어, 물론 알타비스타하고 주말 요금 가격이 많이 차이 나기도 하지만, 첫째 이유가 이제 주말 요금 차이 나는 거하고, 두 번째는 이제 차량이 많이 막히기 때문에 일요일은 오는데 수월하거든요. 교통량이 아무래도 일요일날 많이 줄기 때문에 일요일, 주말, 공휴일 이럴 때 많이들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지금 앞에 분들도 한국 분들이고 또 앞에 앞에 분들도 한국 분들이시고. 네, 지금 저희가 오늘 페어웨이를 걷고 있는데요. 필리피노는 오늘 지금 요즘 우기 때, 우기기 때문에 비가 많이 오는 날 같은 경우는 뭐 다른 구장하고 마찬가지로, 근데 다른 구장보다 조금 더 이 페어웨이 카트가 들어오는 게 엄격해요. 조금만 비가 와도 피노 같은 경우는 카트가 못 들어옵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 고생하겠네요. 필리피노는 건기 때가 훨씬 페어웨이가 좋아. 이상하게 우기 때 이렇게 더 죽더라 얘네는.
그게 왜 그럴까? 아, 그게 왜냐면, 아니, 물이 고여서.
반대야 반대, 다른 데랑.
비 많이 올 때.
그러니까 안 빠지니까 그래.
예, 예, 안 빠져서 그래.
예, 배수가 안 돼서 그래.
예, 예, 예. 여기가 심해요, 후반이.
예. 그러니까 고여서 이렇게 썩어버리는 거야.
배수가 안 돼. 배수가 안 돼서 그러는 거예요.
오히려 다른 데하고 반대야.
예.
그래서 필리피노 같은 경우는 사실 건기 때 오시면 오히려 정말로 좋아요. 와, 오늘 바람 정말 센데? 네, 지금 영상으로 보기엔 괜찮은데요. 이렇게 가깝게 다가가면 좀 페어웨이가 잔디가 많이 죽어 있어요. 와, 이거 최고난도인데? 오, 나이스! 아, 잘 쳤다. 아, 이걸 더블을 하네.
나도 세 개예요. 전반 포기는. 아유, 나 근데.
이게 지금 산이 있어가지고 필리피노 같은 경우도 참 전경은 이쁜 것 같아요. 알타비스타하고는 반대. 산과 바다. 여러분들은 어디가 좋으신가요? 벌써 포기라고 그러면 어떡해요.
아니, 반성 중입니다. 반성 중. 반성 중.
반성? 자, 저 구치 줘가지고 멤, 멤버를 <laughs> 멤, 아니 멤버를 조져야지.
아니, 아니. 그렇게 우리 그런 비겁한 분은 싫습니다.
봐, 벌써 먹었잖아. 뒤에서 이렇게 궁시렁거리는데. <laughs> 빠따이?
피프티를 하나 더.
빠따이네 그럼. 아, 그래서 영배씨 타이거를 쓰는 거야? 토, 호랑이 티라서?
네. 타이거라고 칠사년.
난 돼지야.
아, 하나 저기.
아이, 멀리간 드릴게, 멀리간.
하나, 하나 멀리 가나.
아, 하나 쓰고 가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오늘 샷이 왜 이러지? 긴장됐나?
멀리가 원볼.
아이, 감사합니다. 받겠습니다.
이건 편집할게요.
네.
나오는 걸로.
하나 치고 갈게요.
예. 아, 죽었어. 뭘 하나 치고 가. 이거 써야 돼.
힘이 너무 들어가는 것 같아.
예.
자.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쳐야 되는데. 잘 갔어, 잘 갔어.
Lagi Oktober.
아, 야, 야, 야.
죽었다!
Good shot! 아, 홀인원 해요, 홀인원.
오! 맞추려고? <laughs>
자.
Not bad, not bad. 필리피노는 나인홀을 돌고 나서 클럽하우스에 들어가서 잠깐 쉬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식사를 안 하신 분들은 간단하게 식사를 하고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예, 예.
네, 후반도 잘 쳐보세요.
예, 예.
음, 전반적으로 지금 필리피노 같은 경우는 어, 페어웨이는 아주 최상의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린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필리피노는 이 산의 풍경이죠. 아, 산 좋다. 오늘 하늘도 파랗고 오늘 필리피노 전경은 잘 나오겠는데요. 더 왼쪽 봐야 되지 않나? 와, 오늘 너무 힘드네요. 지금 필리피노 이제 우기철에는 거의 뭐 좀 카트가 못 들어가기 때문에 계속 지금 페어웨이를 걸어서 해야 되기 때문에요. 너무 힘들어요. 지금 잘못 때려버리면 지금 많은 사람들 걸어서 올라가지만 이 언덕을 다 걸어서 와야 되기 때문에 필리피노는 어, 카트가 안 들어오면 굉장히 힘듭니다. 근데 오늘이 바로 그날이네요. 그래서 지금 후반을 시작한 지 몇 홀 안 됐는데 벌써 그냥 확 지쳐버리네요. 그린도 그렇고 지금 어! <laughs>
버디!
아, 힘들어.
저기 갤러리가 있었네요. 버디하고 아주 그냥 뭐 편안하게 계시네. 네, 우리 안사님이 멋있게 버디를 하셨습니다. 그래갖고 시원하게 또 버디 턱 내셨고, 버디 다음 홀은 뭐다? 자, 구찌가 난무하는 필리피노였고요. 오늘 카트가 안 들어와서 조금 힘든 필리피노 플레이였습니다.
Nice shot. Nice shot.
자, 산이 아름다운 필리피노에서 세부골프티비였습니다. 오래간만에 필리피노 영상 올려드렸고, 오늘 영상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 네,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힘들어 죽겠어요, 여러분. 힘들지만 여러분들을 위해서 왔습니다. 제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너무 힘들다. 아니, 카트 페어웨이 멀쩡한 것 같은데 왜 못 들어가게 하는 거야? 아. 아.